하나님 말씀 히브리 4장 1절에서 16절 말씀 제목은 세상 창조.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창조한 것을 우리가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세상에 저 하늘에 계신 분이 계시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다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혼과 영과 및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는 자들도 이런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아버지 말씀이 이렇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복음이다. 할렐루야. 복음하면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누구한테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의 안식일에 들어갈 약속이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너희 중에 혹시 그 약속을 믿고 나가는 자는 천국을 가지만은 그 약속을 믿지 않는 자는 지옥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그냥 그냥 믿으면 천국 가겠지, 그것이 아니고 교회를 들어와도 양이면은 천국 가는데 염소는 지옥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우편엔 양, 좌편엔 염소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스올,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죠. 스올 지옥 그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2절에 보니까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을 전함을 받아 받는 자마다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나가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듣고 유익이 되고 어떤 사람은 귀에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이 달게 들리고 어떤 사람은 들리지가 않습니다. 무슨 말을 하든지 말든지 너랑 하라, 나는 듣지도 않고 그냥 그럴 거다, 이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와, 저 말씀이 정말 살아서 계시구나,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과 여러분과 그 믿음으로 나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는 믿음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3절에 보니까 이미 믿는 우리들이 저희 안식일에 들어가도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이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을 내 안식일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어떤 사람, 마귀 짓 하는 사람들은 안식일에 천국에를 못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마귀 짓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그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니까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의 내 안식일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왜냐하면은 들어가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복음을 전함을 먼저 받는 자들은 순종하고 잘 순종할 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는 자는 들어가고 순종을 못한다면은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오늘 너희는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을 음성을 들었다면 완악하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 나가면서 잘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순종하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12절에 보니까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서 운동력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여러분에게 보이지 않지만 이 말씀이 가슴을 찔른다는 것입니다. 영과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이 말씀을 듣고 와 그래 하나님 말씀이 내 가슴에 와서 닿았어. 13절에 보니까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주셔서 다 결산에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서 만물을 벌거벗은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예수님 앞에 가면은 내가 벌거벗은 것처럼 예수님 우리를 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옷을 입었기 때문에 속에 점이 있는지 뭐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 앞에 가면 우리가 다 벌거벗은 것처럼 예수님이 다 보고 계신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이 나를 벌거벗은 것처럼 보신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두렵고 떨릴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3장 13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어떤 사람이 나는 내가 정말 선을 행하고 선을 해갖고 했더니 아 내가 왜 결국은 이런 것이 오지 막 그러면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께 나가면서 아 하나님이 언젠가 때가 되면 이루어 주시겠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에 주께서 사랑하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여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을 진리를 믿으라. 여러분과 저와 그러면 어떻게 되냐? 천국을 간다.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여러분과 저와 우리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거야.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계시록 14장 13절에 보니까 또 내가 들으며 하늘에서 음성이 나며 이르되 기록하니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을 복음으로 있다. 그러나 하심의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들 그치지 않고 쉬지 않고 여러분과 저와 그의 행한 일을 따라서 한다는 것입니다. 행한 일을 따름이라. 여러분과 저와 행해서 잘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와, 이렇게 해줘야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처음에 익은 열매로 하나님의 어린 양에 속한 자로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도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우리가 죄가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할 때에 하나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베드로 후서 2장 6절에 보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성으로 멸망하기로 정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이 그래요. 이 세대에 이제 너무나 고모라 성과 같으다. 하나님이 정말 화가 나셨겠다. 이렇게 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럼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 믿고 나가야지. 그런 것입니다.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며 여러분과 저와 경건한 자에게 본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움을 노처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아, 믿고 해야지. 그렇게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 2장 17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시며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시고 신실할 때에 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는 즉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가 있다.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래요. 이렇게 목사님들 잘 나가시는 목사님 보니까 목사 되기 전에 연단을 엄청 많이 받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보니까 엄청 이런 일 저런 일을 고통을 많이 당했는데 성도님이 와서 그런 목사님 나 이러고 저래요 그러면은 다 이해가 갑니다. 예, 어떻게 막 이러고 저랬습니다. 그러면은 시험을 당하지 않고 아주 부잣집에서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은요, 누가 와서 말하면 간디에 그럴 거예요. 에이, 뭐 그까짓 거 못 이겨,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연단을 많이 받아본 사람은 아, 그때 얼마나 고통이 심했을까, 아, 정말 힘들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분이 그래요. 어떤 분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그걸 뭐 견디지 못하고 그거까지 그거 가지고 그래. 근데 그분은 연단을 안 받아봤다고 그래요. 근데 제가 그 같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를 듣고 저는 아, 마음이 아팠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 3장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함께 하늘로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를 사도에게 하시면서 대제사장에게 예수 그리스도 깊이 생각하라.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고 생각을 할 때에 정말 우리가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 3장 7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이 이르시되, 여러분과 저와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오늘날 너에게 은혜를 주실 때에 성령의 말씀을 듣고 행하라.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하나님 음성을 듣거든 어떻게 돼요? 광야에서 시험을 받던 날에 기억하라. 시험을 받아서 너무너무 힘들다 생각할 때에 옛날에 내가 시험 받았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통과해 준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해서 너희의 마음에 완악한 것을 다 지워버리고, 아, 하나님이 지금도 나에게 은혜를 주실 거야 생각하시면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니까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을 내 안식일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안식일에 들어가는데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은 지옥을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렇게 열심으로 살아갈 때에 천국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 2장에 보니까 22절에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입에서 거짓이 없다. 예수님은 거짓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내지 않고 어디 가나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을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 성도들을 다 이해를 하시고 하나님이 묵묵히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아, 예수님이 그 말씀을 전 진짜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십자가에 올릴지라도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이 말이 참 정말 감동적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5절에 보니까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없애려고 오셨습니다. 너희가 아니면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 죄를 씻어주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 예수님이 내 죄를 씻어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죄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써 우리에게 우리가 죄가 없어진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이 내 죄를 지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기쁩니까? 아, 하나님이 그러셨어. 이렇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 7장 19절에 보니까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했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긴 것이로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난 것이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한 예수께서 대제사장이 돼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다 죄를 씻어 주신다는 그 자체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죠? 전 그 생각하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히브리 10장 19절에서 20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로 힘입어, 여러분 예수 피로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 예수님의 힘을 입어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20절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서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휘장이 쫙 찢어졌습니다. 운명할 때에 하늘에서 막 천둥 번개가 쳐갖고 그 휘장이 엄청 두꺼운데 번개로 쫙 쳐갖고 반 쫙 갈라져서 우리가 거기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새로 살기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휘장이 곧 그의 육체니라. 그 휘장이 예수님 그 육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이 우리를 소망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로마서 5장 5절에 보니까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가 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우리에게 마음을 부으셔서 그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 주신다. 우리가 믿음으로써 있는 은혜를 감사함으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연단 받았으나 우리에게 다 희망을 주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형제가 나를 위해서 죽어 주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요즘에는요, 형제도 신랑도 자녀도 다 자기가 살라고지 생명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를 부끄러움에서 건져주시고 사랑으로 성령으로 이겼습니다. 할렐루야. 기도.